요즘 날씨 확 바뀌었죠? 이제 곧 오월인데 봄은 벌써 끝나고 긴 여름이 시작될 것만 같은 느낌?
오월 되면 날 풀리면서 전시들도 되게 많아지잖아요. 페스티벌, 비엔날레, 아트 페어, 특별전 같이 막 볼거리들이 쏟아지는데요.
그런데 아트 페어부터 특별전까지 이렇게 엄청 다양한 전시들은 다 어떻게 다른 걸까요?
작품이 관람객과 직접 소통하는 매체 전시. 예술계에서 전시는 아주 오래전부터 일종의 미디어 역할을 해왔죠. 전시를 통해 새로운 예술이 부흥하기도 하고 또 완전 새로운 작가가 등장하기도 했어요. 오래전 전시는 보통 감상을 위주로 이루어졌는데요.
현대에 들어서면서는 전시의 목적이 엄청 많아졌죠.
이제는 감상뿐만 아니라 때로는 교육, 마케팅에 이르기까지. 물론 이것도 막 딱딱 나뉘는 건 아니에요. 교육과 감상을 같이 하기도 하고 때론 감상과 수익 창출을 같이 하기도 하니 어떤 전시의 목적을 딱 하나로 규정하긴 어렵죠.
전시는 관람객들에게 어떤 목적을 달성하기 유용한 방법이기도 해요.
실제로 전시가 성공적이었다란 말은 단순히 흥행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메시지를 잘 전달했거나 주최 측의 의도에 맞게 관람이 이루어졌다는 뜻으로 사용되기도 하죠. 근래에는 이런 전시의 목적을 관객에게 잘 전달하기 위해 전시기획이나 디자이너 같은 전문 분야가 나타나기도 했죠.
이런 전시를 구성하는 요소로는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우선 작품. 작품이 없다면 전시 자체가 성립될 수 없기 때문에 작품은 전시를 구성하는 출발점 역할을 하죠. 그 다음은 조직이 있는데요. 작품이 없다면 전시가 없지만 반대로 작품만 있어서는 전시가 굴러가지 않죠. 그렇기에 전시 전체를 총괄하는 조직이 필요한데요. 여기엔 큐레이터, 도슨트, 디자이너, 그리고 홍보 담당자들이 있죠. 이들은 전시의 주제를 정하고 주제에 따라 어떤 것을 전시할지 선택해요. 그리고 전시물이 어떤 환경에서 가장 적절하게 주제를 드러내는지 등을 고민하며 전시 환경을 조성하죠.
그 다음으로는 공간.
전시 공간은 작품이 진열되는 장소이며 관람객과 작품이 실제적으로 접촉하는 장소인데요. 단순히 물리적 공간을 뜻하기도 하면서 관객과 작품이 만나 정신적 교류를 나누는 특별한 장소를 의미하기도 하죠. 모든 과정이 관객의 경험이 되기 때문에 전시에서 공간은 매우 중요해요. 마지막으론 관객인데요. 아무리 평가가 좋은 전시라도 관객이 찾아오지 않는다면 전시는 의미가 없겠죠. 어떤 관객을 찾아오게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전시의 형태를 많이 바꾸기도 해요.
이렇게 전시는 작품, 조직, 공간, 관객이 어우러져 완성돼요. 그리고 이제 전시의 종류에 대해 알아보죠.
전시의 종류는 전시기간, 연출 방법, 목적 등 완전 다양한 요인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요. 전시회에 가서 볼 수 있는 용어들을 통해 전시의 의도나 목적을 파악할 수도 있죠.
예를 들어 소장품전 들어보셨나요?
소장품전은 미술관이나 갤러리가 보유한 소장품을 활용한 전시를 말해요. 다시 말해 소장품전을 통해선 각 미술관이 어떤 방향을 추구하는지에 대해 파악할 수 있죠. 또 상설전이란 말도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말 그대로 항상 열리는 전시를 말해요. 보통 특정 나라나 작가, 시대의 기념관이 상설전의 형태죠.
우리나라에는 용산 전쟁기념관의 상설전을 떠올릴 수 있죠.
또 특별전이란 게 있는데요. 이게 상설전과는 좀 달라요.
특정 작품이나 작가를 섭외하고 소장품에 더해 다양한 작품을 대여하기도 하죠. 특별한 주제를 전달하기 위한 목적으로 많이 열리는 만큼 비교적 뚜렷한 메시지를 접할 수 있죠. 임시전은 독립 큐레이터나 미술관 외부 큐레이터로 일하면서 담당하는 전시를 말해요. 각 큐레이터의 독립성이 있기 때문에 역사적인 것부터 현대적인 것까지 모두 가능하고 비교적 제약이 없죠.
아, 또 커미션 전시라고 있는데 혹시 들어보셨나요?
커미션은 중개료를 말하는데요. 큐레이터에게 작가에 대한 지원의 기회를 주는 형태예요. 덕분에 큐레이터의 기획 의도를 살리면서 동시에 비용의 이유로 해보지 못했던 다양한 작업이 가능해지죠. 또 초대전, 말 그대로 작가를 초대해 여는 전시예요. 초대전에 초청하는 작가들은 일정한 조건이 있는데요. 각 협회와 미술관마다 초대 작가에 대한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이를 살펴보는 것도 재미있는 감상 포인트죠.
그리고 요즘 정말 많이 펼쳐지는 아트페어가 있죠.
아트페어는 여러 갤러리들의 작품을 모아 여는 미술시장 개념이에요. 아트페어는 신진 작가들의 작품 판매가 시작되는 장소이기도 하죠. 이런 페어를 통해서 미술시장의 흐름이나 유행을 볼 수도 있어요.
그리고 비엔날레에 대해서도 들어보셨죠? 비엔날레는 이 년마다 열리는 미술 축제인데요.
정기전의 일종으로 매년 개최하는 정기전보다 좀 더 큰 형태로 이루어져요. 그리고 삼 년에 한 번 하면 트리엔날레, 사 년에 한 번 하면 콰트리엔날레라 부르죠. 비교적 크기가 큰 만큼 동시대 세계 미술이나 그 지역 미술의 흐름을 볼 수 있는 전시이기도 해요. 최근 몇 년간 미술관, 갤러리 등 문화예술기관의 수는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그만큼 다양한 장르의 전시도 증가하고 있어요. 이제 더 이상 전시 관람은 소수만이 누리는 문화가 아닌 공연, 영화 산업과 같이 대중문화가 되어가고 있죠.
점점 더 다양해지는 전시의 종류들. 이번 여름에는 어떤 전시를 보러 가고 싶으신가요? 그런데 아, 벌써 어려워. 이런 전시를 구성하는 요소로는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손 할까요?
네, 좋아요.
그 다음으로는 공간.
이번엔 단문이 많아서 좀 많으실 거예요.
근데 바로 장문. 이렇게 전시는 작품, 조직, 공간, 관객이 어우러져 완성돼요. 작품, 조직, 공간, 내가 외우는 거였어. <laughs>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전시는 작품, 조직, 공간, 관객이 어우러져 완성돼요. 한 큐에 가다니. 와 이래. <laughs>
근데 지금 되게 흡- 마지막에 흡족한 미소를 지으셔서.
우리나라에는 용산 전쟁기념관의 상설전을 떠올릴 수 있죠. 어, 저 이거 발음 안 될 것 같은데? 전쟁기념관? 해볼게요. 우리나라에는 용산 전쟁기념관의 상설전을 떠올릴 수 있죠. 흡족.
네, 좋아요.
<laughs> 한 번 더 해볼까요?
아, 자신감 넘치셨어요. 좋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마음에 안 드시는데.
아니야, 아니요, 아니요, 지금 좋아요.
<laughs>